있는 자는 생명이 흐르지 못하도록 아직도 막혀 있어요. 나의 영적 문제 때문에 막혀 있어요. 무슨 말이죠? 사단이가 지금 딱 잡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 생명이 흐르지를 못해요. 이러한 막혀 있는 자는 입술로는 회개를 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가슴에 꽁 원함, 분함 속에서 풀지 못함 속에서는 아버지도 아무것도 풀어내줄 수 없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올바른 행실 깊이 깨닫고 기억되어져야 합니다. 성도의 올바른 행실을 갖춘 만큼 세마포가 지어져 입혀지기에 거룩함으로 덧입혀져야 합니다. 아버지의 성품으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천국은요, 욕심 가지고 고집을 버리지 못하며 비교하고 질투하며 시기하는 자에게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온전한 희생, 헌신, 충성함으로 오직 아버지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내 모든 것이 다 달아져도 아버지 나라 확장을 위하여 모든 것을 투자할 수 있는 자가 갈 수 있는 곳, 천국입니다. 조금이라도 욕심을 부린다거나 자기의 뜻, 주장을 저버리지 않고 늘 비교하며 시기 질투하는 자 들어갈 수 없는 곳이기에 오직 아버지 한 분만을 바라고 믿고 의지하는 신뢰함의 믿음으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아낌없이 헌신할 수 있는 심령이 아니고서는 경건의 모습을 갖추어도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목회를 하여도 아버지 기뻐하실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아버지와 맞지 않은 자로 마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와 맞지 않는 자로 마치게 되면 어디를 들어가는 겁니까? 천국에 못 간다는 이야기죠. 왜 갈등하죠? 우리가 내 뜻대로 내 목적대로 되어지지 못하는 이기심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갈등하잖아요. 그러나 모든 것을 아버지에게 내맡기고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바라며 소망하며 기도하며 일거수일투족을 아버지에게 의탁하는 자, 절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할 것도 부러워할 것도 초조할 것도 없습니다. 믿음이 없기에 그의 삶 속에서는 평안함과 평강의 주님이 나타나지 못하고 늘 불안하고 들떠있고 술수를 쓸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확신이 있다면 뭐 때문에 갈등을 합니까? 땅에서의 시간은요, 땅에서의 시간은 예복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복이 준비될 수 없는 벌거벗은 상태라면 내 영혼이 아버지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성도의 올바른 행실을 갖춘 예복 준비되어지는 자로 살아가도록 내 안에 있는 사망의 것들이요, 이 생명에 삼켜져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사망의 것들, 습관으로 체질로 들어와 있는 것들이요. 사망의 것들이 생명에 삼켜지도록 생명 얻는 일에 모든 것들 집중되어져야 합니다. 한 주간 나를 실패하는 것은 어둠의 일들 때문이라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답답하고 갑갑하고 기다림이 미칠 것만 같은 고통이 동반되는 것은 잘 들으셔야 돼. 내가 지금 어둠 속에서 세상 이치대로 나의 환경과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갑갑하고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그때 다시 미치기 시작하여 반복되어지는 생각과 행동을 함으로 사망의 것들을 흘러내기 시작하여 주변을 힘들게 만드는 장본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내 속에 사망의 것들이 흘러가면 주변은 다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깊이 들려지지 못하는 한 똑같이 말씀을 받았는데도 그 말씀을 다 놓치고 그대로 본인은 원래의 상태로 반복적인 행동을 일삼는 것, 어둠 속에서 어둠의 일 속에 있기 때문임이 진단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원하심은 자신들을 깨끗한 그릇으로 빚어지는 일에 들여져서 아버지에게 쓰임받고 아버지 나라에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자, 시기, 질투, 욕심, 미움이 가득하고 판단 정죄하며 늘 근심, 걱정, 염려함으로 고집을 부린다면 악한 영에 붙들려 있기에 천국은 들어가기 어려운 자로 어떤 것도 풀어지지 못하는 것만이 아닌 땅에서의 인생은 고통을 주는 자로 살 수밖에 없어 정말 변화받고 고쳐져야 합니다. 이러한 상태로는 신앙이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없고 늘 썩은 냄새를 풍길 수밖에 없는 문제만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철저하게 나 자신을 버려야 돼요. 버리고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아버지 닮은 온전한 희생, 헌신, 충성된 자로 살아감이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성공된 자로 미래가 약속되어진 자입니다. 그러니 나를 버리기가 어려운 거야. 나를 버리는 게 뭐냐면요, 내 생각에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나는 상급을 못 받아서 어떡하지? 그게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 내 생각. 그게 욕심이거든요. 욕심.
특별히 욕심이 지나친 자들, 이거는요, 유전이야, 유전. 부모로부터 받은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형제라고 해도요, 네, 우리 집도 봅니다. 이상하게 저는요, 어려서부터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이렇게 막 이겨야 되고 막 가져야 되고, 나는 이런 게 별로 없었어요. 나는 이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성품이야. 성품입니다. 특별히 욕심이 지나친 자들, 잘해야 되고 이것도 잘해야 되고 막, 막 이렇게 해야 되고, 그게 욕심이거든요. 하나님 또 영을 집어넣는데 그렇게 나와. 욕심이 지나치다는 거예요. 그런 부모를 가진 자녀들은 그 부모의 욕심 때문에 만들어지죠. 만들어져. 욕심이 지나친 자들. 어찌할 수 없는 부모로부터 받은 영적 유산이지만 잘 들어야 돼요. 욕심은 반드시 죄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욕심은 사망으로 걸어가는 걸음이 되고 있습니다. 어찌할 수 없이 욕심을 가지게 되면 포장하고 위선하고 가면을 잔뜩 쓰며 자신의 의를 키울 수밖에 없음을 알아 혀를 깨물고 결단하며 실천하지 못하는 한 신앙은 삶 속으로 흘러나갈 수 없는 죽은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땅에서 세상과 합류하지 않고 세상과 구분되어 살려니 얼마나 짐진 것 같이 얼마나 힘이 들어요. 여러분, 세상과 합류하면 쉽습니다. 적당하게 속이고 적당하게 훔치고. 근데 이거는 세상과 구분되어 살려니 얼마나 짐을 진 것 같이 힘이 드냐고요. 그러나 이 길을 포기하면 벌거벗은 상태로 천국은 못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지은 육신의 집, 무슨 말이죠? 이 육신이 원죄를 가진 부모를 타온 이 육신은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부활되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몸으로 들어가는 영원한 천국에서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건 제가 참 짧은 시간이지만 목회하면서 내가 봅니다. 이건 아무리 이야기를 해줘도 이미 체질이 그렇게 되어진 사람은 그것 때문에 막 혼자서 본인이 막 주기적으로 미쳐 미쳐요. 답답해서. 그게 욕심이거든요.
가만 진득하게 기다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성실하게 진실하게 못해요, 그거. 왜냐? 살아왔던 체질이 있거든요. 만들어내야 되거든. 가진 수단 방법을 다 이게 안 통하네. 여기를 들어와 보니 죽을 지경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영적 문제를 풀무불이라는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 불태워 없애시려고 고난 속에서. 그러니까 그 욕심이라는 것을 버리지 못, 그게 나를 버리는 겁니다. 버리지 못하는 한은 계속 시행착오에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은 삶으로 증명되어지지 못하는 한, 삶으로 흘러나오지 못하는 한 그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죽은 믿음이에요. 신앙은 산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 속에서 흘러나와야 됩니다. 아, 저걸 보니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저 사람. 진짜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닫힌 것을 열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그게 그의 신앙이 삶 속에서 지금 흘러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요, 벗고자 벗지 않으려면 우리가 정말 세상살이가 힘이 들고 어려워서 막 짐이 되는 것 같잖아요. 죽을 것만 같잖아요. 그러나 이거 잘 통과 못하면은요, 저희들 천국 못 들어갑니다. 오직 성도의 올바른 행실은 예복이 준비되어서 아직도 자기를 주장하고 막 옳고 그런 걸 딱 하, 못 들어갑니다. 절대로 그런 성품으로 못 들어가요. 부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망가뜨리겠다고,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하는데 안 죽겠다고 용틈을 트는 거죠. 여러분, 시간만 길어져요. 죽이려고 할 때는 죽어야 되는 겁니다. 죽을 때가 있으면 살 때가 있고요. 항상 죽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 체질이. 안 죽으려고 하는 거죠. 살아서 뭐 할 건데요? <laughs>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주님 나타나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렇게 때려도 좋고 저렇게 때려도 좋고 맞으면 뭐 할 건데요 또 그것이. 여러분 그게 그렇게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목숨을 걸 만한 것이 없어요. 맞으면 어떻고 틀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죽었는데 그렇게 강단에서 말하는 천국을 못 왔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 아, 아니에요. 가만히 있어요. 잠깐. 우리가 손을 들 수 있겠습니까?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했다 해도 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한 것이고 못했다 해도 항상 못하는 게 아니에요. 때가 있습니다. 죽을 때가 있으면 살 때가 있고 앉을 때가 있으면 설 때가 있어요. 못 기다립니다. 왜? 고집이 세거든요. 내가 그걸 바라보면서 참 불쌍하다. 깎여져야 돼요. 닦여져야 됩니다. 수세미로 팍 긁어내듯이 우리는요, 그게 지금 신앙생활에 연조가 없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이런 일 저런 일 겪으면서 풍파를 겪으면 그러나 보다 해봤어야지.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러한 것들이 막 드러나는 겁니다. 신앙은 삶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으로 하나님하고는 아무. 여러분 신앙이 삶 속에서 증명되지 않은 것은 죽은 믿음, 죽은 신앙입니다. 그거는요, 조그만한 새가 죽어도 부패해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신앙이 삶 속에서 나타나지 않는 것은 그의 인생은 늘 시끄럽고 주기적으로 반복적인 일에 주변을 복잡하게 만들고 어지럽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손길 나타날 수 없습니다. 이 밤에 저희들 기도하겠습니다. 그거 받으셨나요? 그 종이 받으셨나요? 네. 우선 지금부터.